자, 휘하 휘하! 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직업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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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마사! 오늘 퇴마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당연히 퇴마사의 신화, 퇴마사의 스킬트리, 퇴마사의 탈리스만, 그리고 이제 퇴마사의 무기, 물퇴 마퇴 다, 물퇴 마퇴 다, 그리고 이제 퇴마사의 시로코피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퇴마사는 일단 되게 이제 마법이나 물리 스타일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취향껏 맞춰서 하실 수 있습니다. 단점은 아저씨 캐릭, 근육질의 남성 캐릭이라는 점이 단점인데, 만약 이 터프가이의 취향만 맞으시다면 누구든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퇴마사의 신화인데, 퇴마사의 신화 top 50! 일단 무기신화, 낭만적인 선율의 왈츠 5분, 그리고 사탄, 계약 1분, 그 다음에 시간전쟁 신화 16분, 분마갈 신화 12분, 그리고 결속의 체인 플레이메이트 구속 1분, 그 다음 영혼을 새김마다 영보 11분, 시간을 거스리는 자침, 자침신화 3분, 선택의 이익, 선택 세트 1분. 자, 여기서 중요한 점, 퇴마사는 이 세트들이 전부 90%가 선택을 썼습니다. 선택을 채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선택, 여기도 선택, 여기도 선택, 여기도 선택. 자침도 3332라서 안 뛸 것 같잖아요. 뜁니다. 신발을 채용해요. 그리고 차원이나 주사위 쪽으로 이제 채용하는 식으로 선택을 씁니다. 그리고 선택이 이익, 당연히 얘는 선택 신화니까 무조건 채용하고. 그 퇴마사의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조건 선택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선택을 안 쓴 분도 있어요. 이렇게 계약이나 이제 구속도 있는데, 근데 완전 마이너하다는 거. 완전 마이너한 부분이고, 웬만하면 이제 선택을 다 씁니다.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추천은 시간전쟁, 분신, 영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퇴마사의 이제 최고의 스킬이 낭레브라는 스킬이 있는데, 낭레브가 one tool이에요. 염제로 치면은 사자후, 요원으로 치면은 아몰비보라는 스킬이 있는데, 퇴마사에게는 물퇴든 마퇴든 공통적으로 이 낭레브 스킬이 one tool입니다. 제일 세기 때문에 이 선택을 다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탈리스만을 놓고 이제 강력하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래서 이제 선택 안 쓰고 그냥 터프가이 스타일로 하는 캐릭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번개 슈터, 낭레브 부적 발사, 부적 낭레브 one tool이라는 점에 조금 실망하긴 했어요. 하지만 재밌습니다. 자, 다음 퇴마사의 스킬트리.
물퇴분이랑 마퇴분이랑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먼저 이제 물퇴분부터 좀 보여드리고 좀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퇴와 마퇴의 차이점은 백호를 안 쓴다는 거. 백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신의 군을 쓰지 않고요. 여기에서 이제 남는 스포를 물퇴분들은 제가 확인해 보니까 무쌍격과 대회전격에 이제 투자하는 식으로 나뉘는 걸로 제가 확인했고요. 나머지 스킬들은 이제 마스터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퇴 같은 분들은 이제 백호를 1 주고 현무를 이제 식신의 군을 찍거든요. 식신의 군을 찍고 이제 남는 스포를 이제 부적에 주거나 아니면은 주작부나 다른 스킬 대전격이라든가 쌍격에 골고루 투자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물퇴와 마퇴 차이점은 물퇴 같은 경우에는 열정의 차크라를 찍으셔야 되고요. 마퇴 같은 경우에는 광명의 차크라를 찍어야 합니다. 그리고 열정의 차크라를 찍으면은 무기가 이제 화속 공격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속성 강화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마퇴분들은 광명의 차크라, 명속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명속성 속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무기에다가 면속성을 부여해주니까 딱히 큐브 계약을 하지 않아도 되고, 거기에 이제 무색 큐브 조각 계약을 하면은 불마독공이 상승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얻으실 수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큰 차이가 없고 이제 식신의 군을 사용한다. 식신의 군을 사용하며 이제 남는 스포 같은 경우에는 스킬 포인트는 적절히 기본기에 주작부라든가 다른 이제 스킬들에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퇴마사의 탈리스만은 다 똑같다 보시면 돼요. 낙뢰부, 실조격, 오망성진. 이건 제가 한번 쫙 확인해 봤는데 다른 탈리스만을 사용하시는 분이 진짜 없습니다. 순서도 똑같습니다. 낙뢰부 1번 선택을 쓴다는 경우면은 낙뢰부 1번 두 번째, 실조격 두 번째, 세 번째에는 무조건 오망성진. 아까 물퇴 마퇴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탈리스만 순서는 낙뢰부, 혼신의 일격, 사신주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물퇴분도 똑같습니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따야 될 탈리스만은 무조건 따야 된다. 낙뢰부. 근데 뒤에 것도 무조건 따야 돼요. <laughs> 뒤에 것도 무조건 따야 됩니다.
그 다음 퇴마사의 아바타 옵션, 바로 여기서 설명해 드릴게요. 퇴마사의 아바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상위 옵션에는 신선의 경지, 그 다음에 플래티넘 엠블렘으론 퇴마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위칭의 경우에는 아까 이제 물퇴 같은 경우에 열정의 차크라, 마퇴의 경우에는 광명의 차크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퇴마의 설화가 이제 부담스럽다. 퇴마의 설화가 얼마지? 저렴하네요. <laughs> 퇴마의 서 말고도 거병 마스터리도 있는데, 만약에 퇴마의 서가 사기 부담스럽다 그러면 거병 마스터리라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차이점은 이제 퇴마의 서 같은 경우에 스증이 올라가고 스킬 데미지 증가, 스증이 훨씬 좋습니다. 스증이 올라가고 거병 마스터리는 물리 마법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물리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뭐 이제 적당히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35를 끼면 참 좋겠지만 35 레무클이 없기 때문에 만약 이제 레무클을 구매하신다면은 꼭 사실 필요 없어요. 꼭 구한다 하시면은 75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5는 뭐냐? 바로 이 두 번째 탈리스만으로 쓴 혼신의 일격, 7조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번째 핵심 스킬인 7조격을 플레이어분들 물퇴 마퇴 상관없이 이제 7조격으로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칭호 같은 경우에는 35 한여플, 낭레브 레벨이 35거든요. 그래서 칭호를 만약 한여플 이번에 이제 차원 정복자 플래티넘을 사신다면 35레벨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퇴마사의 무기! 퇴마사의 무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퇴마사의 무기에 대해서도 제가 알아봤는데, 자, 본인이 마퇴다. 본인이 마퇴면은 윤회고리 황용을 쓰시면 됩니다. 황용이 쿨 타임 감소가 붙어있기 때문에 다들 이제 황용, 마퇴분들은 이 황용을 대다수 분들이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leveling에다가 priest 무기 쿨감이 달려있어서 심지어 이제 라핀분이 쓰는 분도 있어요. 아무튼 이제 윤회고리 황용 마태분들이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베크레. <laughs> 물태분들은 신념의 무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념의 무게. 볼카노스를 쓰는 분은 이제 없습니다. 다들 이제 신념의 무게를 사용하기 때문에 신념의 무게가 이제 이속 증가, 공속 증가해주는 util에다가 명속 부여까지, 무기 명속 부여나 여러가지 편의성이 좋아가지고 신념의 무게를 이제 다들 이제 사용하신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퇴는 신념의 무게, 마퇴는 윤회고리 황용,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퇴마사의 시로코 에픽. 저 같은 경우에 수문장을 채용했는데 퇴마사의 경우 아까 선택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본인이 쿨 타임 감소가 너무 많다. 저 같은 경우에 선택, 윤회고리 황용, 먼동, 시간전쟁, 쿨 타임 감소 요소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 한, 둘, 셋, 네 개야. 네 개의 쿨 타임 감소. 여기서 암살까지 끼면은 엄청난 곽후감이 돼가지고 스킬을 정해진 주어진 시간에 다 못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수문장으로 빠졌고요. 한번 이제 틀어준 건데, 그래서 본인이 쿨 타임 감소가 이제 적재적소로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암살. 아, 너무 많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싶으면은 수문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퇴마사도 염제, 팔라딘 히트맨처럼 속도 시너지가 있습니다. 염팔희, 이 3인방의 특징, 파티원에게 공속 이속 해속 15%를 증가시켜주는 속도 시너지 옵션이 있는데 퇴마사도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퇴마사 또한 속도 시너지라는 거. 일단 이 현무를 찍으면은, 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거 갑자기 leveling이 돼가지고 아스타스 때문에 지금 13%가 오르는데 원래 한 10% 오른다고 보시면 돼요. 이 범위 안에 있는 멤버는 공이속이 10% 이상 보장된다는 거. 저 같은 경우 현무를 마스터했는데 기본 보장으로 일단 10%가 보장을 받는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서 100호를 깔면은 파티원들이 공속 10%, 이속 27%, 점프력까지 증가합니다. 이 100호 범위 안에 있으면 엄청난 시너지 아닙니까? 100호를 마스터할 시 엄청 빨라집니다. 100호를 지금 1 찍었을 때 27%인데 이걸 이제 100호를 마스터한다고 치면은 더 폭발적으로 <laughs> 상승합니다. 스피드가. 보시면은 이속이 53% 올라갑니다. 보이시나요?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엄청난 스피드가 올라갑니다. 상당히 빠르다는 거. 그래서 내가 태천검을 쓰는 플레이어다. 내가 귀검사인데 태천검을 쓴다. 그럼 퇴마사랑 같이 한다? 와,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내가 군신을 사용하는 플레이어다. 내가 군마갈 플레이어다. 이속이 필요하다. 군마갈 신화 같은 경우에 이속이 100% 필요하거든요. 최소한 100%가 필요한데 퇴마사를 데려가면은 얼마나 이득을 보겠습니까? 굉장히 이제 득을 볼 수 있다는 거. 파티원일 때. 염제 팔라딘 히트맨 말고도 퇴마사 또한 이렇게 파티 플레이어에 도움되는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 는 걸 장점으로 살 수 있고, 또한 그리고 스킬들이 마퇴 같은 경우나 물퇴도 그렇지만 이제 장판 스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장판 스킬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3초마다 낭레브를, 지금 정자극을 안 먹어서 느린데 정자극까지 먹어주면 3초마다 넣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속도로 장판 스킬들을 넣어서 실전에서도 나쁘지 않다. 범위 스킬들이 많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막 산개에 있어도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되게 이렇게 피하면서 회피해주면서 hit and run, hit and run을 하기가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이런 점은 제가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실전성이 뛰어나고 팀에게 도움되는 시너지를 다량 보유하고 있다. 염제 팔라딘 히트맨의 밀리지 않을 뛰어난 시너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 퇴마사를 높게 평가합니다. 대신 물퇴 같은 경우에 100호를 안 찍기 때문에 100호 스피드는 기대할 수 없다는 거, 이 점을 양해 생각해 두시기, 염두에 주시길 바랍니다. 물퇴분들은 이거 안 찍거든요. 100호. 이제 마퇴분들만 찍기 때문에 기본 1만 찍어도 이제 빨라지기 때문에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다.
휘호.
자, 여러분들 오늘은 퇴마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퇴마사. 전 퇴마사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제 터프하고 상남자, 시원시원한 타격감, 그리고 마퇴는 마퇴 나름대로 또 장판 컨트롤하면서 마법 공격을 하는 맛, 부적을 다루는 이 특이한 플레이 스타일이 정말 재미가 있는데, 물론 남캐인 점이 마음에 걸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상남자 캐릭이더라도 이 상남자 캐릭이 마음에 맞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력도 나쁘지 않고 파티 플레이에도 좋은 점을 다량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현무 홀딩도 꿀이다. AI는 구리지만 현무가 3초마다 홀딩을 해줘서 굉장히 팀에게 도움되는 직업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제가 이제 짧게 설명하다 보니까 좀 구체적인 설명이 약간 부족한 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거나 방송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대로 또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시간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제가 키우는 직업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휘바 휘바 안녕.